안녕하세요. 목욕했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태국에 있는 그 온천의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무도 없어서 좀 카메라 돌리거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끝부분입니다. 이렇게 방이 있고 방 안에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. 뜨거운 물 그리고 미지근한 물. 왼쪽 파란색이 미지근한 물, 오른쪽이 뜨거운 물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옷걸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뜨거운 물은 정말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이 정도? 쭉 가볼까요? 거의 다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개개인의 욕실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여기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나가볼까요? 보세요. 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바이바이.